안녕하세요, 쌍맘입니다. 둥이들 출산 전 돌이 지나면 어린이집에 보내려고 했는데 무는 행동이 끝나면 보내기로 했습니다. 덕분에 다시 하루 종일 둥이들과의 육아전쟁을 시작한 쌍맘. 활동량이 많아진 14개월 진둥이들과의 하루는 어떨까요? 그럼 즐감하시고 어묵님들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아, 성진사! 못 살아 진짜. 진사 한번 떠서. 아, 아이고 떨어졌다. 아, 진우가 먹어. 옳지. 암냠냠냠. 이야, 진우 한 숟갈만 더 먹자. 여기 한 숟갈 남은 거. 요거 한번 진우가 떠서 먹어. 자. 아. 진우. 짠. 자, 먹어 진우. 아. 옳지, 잘했어요. <laughs> 자, 라스트. 옳지. 고맙습니다. 야, 물은 좀 먹고 있어. 엄마 여기 금방 치우고 씻자, 우리. 세수하자. 얼른 가자. 아, 왜 불러, 엄마? 아, 야, 야. 아, 엄마 가가. 어휴, 알았어. 야, 야. 엄마, 엄마, 엄마. 아니, 아니, 이거 만지는 거 아니야. 이거 만지는 거 아니야. 알았지? 아니, 아니야, 그렇지. 엄마. 야, 이거 만지는 거 아니야. 그래, 숟가락은 엄마 양보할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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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기다려봐. 진우야, 너무 많이 안 움직였으면 좋겠어. 됐다. 진우야, 이제 씻으러 가자, 우리. 일로 오세요. 우리 씻으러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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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발에 밥풀이 잔뜩 묻었네. 응. <laughs> 아야. 아이, 개운하게 먹었어, 오늘도. 잠이가 오지, 이제. 가자. 밀지 마, 좀. 야, 엄마 여기 봐. 밥풀 묻은 거 봐. 기다려. 조금만 뛰고.
일로와, 엄마랑 바닥 치우자. 일로와, 애들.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아니야, 엄마도 아니야. 진우 뭐, 진우 어부바 할까? 어부바 하고 싶어? 아기띠 갖고 와. 진우가 아기띠 갖다 주세요, 엄마. 아기띠 어딨나? 자기 갖고 와. 아기띠 갖고 오세요. 그거 할 거야? 그거 말고, 진우 이거 말고 저거 갖다 줘. 저 아기띠, 회색 아기띠 갖다 줘. 저 회색 아기띠 갖다 줘. 저거. 어부바 하려면 저거 있어야지. 그렇지. 졸리구만. 응, 이거 해줘? 알았어, 해줄게. 아, 기다려, 기다려. 알았어, 기다려. 응. 진우. 옳지. 기다려. 안 돼. 기다려. 야. 응, 아니. 엄마 그냥 안아줄게. 기다려. 알았지? <laughs> 자, 우리 불 끄러 가자. <laughs> 자, 진서, 불 꺼. 이렇게. 탁. <laughs> 여기도. 진서. 탁. 됐지? 좀 자자, 이제 자자. 그 자자.
좀 쉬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좋은 친구가 생겼군. <laughs> 안 돼! 엄마는 개놓고잖아, 안 돼. <laughs> 장난꾸러기, 장난꾸러기. 하나 안 먹기. <laughs> 소리 난 것 같지, 진서? 잘 잤어? 진솔로 나와봐. 진솔로 나와보세요. 이거 뭐야? 정신 좀 차리고 오세요. 정신 좀 차리고. 진서 이거 뭐야? 이게 뭐냐면 가습기. 점심을 먹어야 되겠다 이제. 돌아서면 밥 시간. 밥 먹고 돌아서면 밥 시간. 빨리 틀어뜨리면 안 돼. 엄마 밥 준비해줄게. 놀고 있어. 얘야. 주세요. 야! <laughs> 진짜 성진우. 이게 뭐야. 주세요. 응. 고맙습니다. 아니, 그만, 그만. 이제 그만. 갖다 놓을 거야. 다 갖다 놓을 거야. 놀고 있어? 엄마 맘마 준비할게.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놀기. 알았지? 엄마가 금방 해줄게. 응. 진서야, 머리 잡아당기면 안 돼. 어? 아, 너네 머리 스포츠로 밀어줘야 되나? <laughs> 자꾸 머리 잡네. 엄마 밥 얼른 해줄게. 이러면 엄마가 얼른 할 수가 없어. 얼른 하고 싶어도 진우야. 그치? 싸우지 않기. 잘할 수 있지? 자, 진서, 냠냠냠. 아, 왜?
왜 또? 밥 다 됐어요. 좀만 기다려요. 기다려라. 응? 아, 기운도 좋아. 아, 알았어. 진우 줄 거야. 기다려. 아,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아니, 이렇게 해야지. 그렇지. 앉아. 짠. 안 뜨거울 거야. 앉아도 이제. 그래도 소매는 걷자. 뭐 밥풀 떼려면 힘드니까. 알지? 아.
엄마.
일어서. 일어서. 아, 진우도 좀 기다려. 일어나. 쏙 빼세요. 그렇지. 자, 맹기요야. 옳지. 일어서야지. 가자, 가자. 진우도 혼자 있으니까 가자. 만세. 진우 만세. 만세. 짠. 아.
아이야. 잘 놀고 있어? 잘 놀고 있어? <laughs> 옳지 잘하네. 어우 잘하네. 우리 진우는 선수 다 됐네. 치카치카 대장. 아, 옳지 옳지 또. 아, 어금니 한 번 더. 앉아. 옳지. 밑에 보면 얼굴에 묻는다. 하늘 봐야지. <laughs> 왜 진서 뭐 미끌미끌해? 진서 가만히 있어. 엄마 금방 갈게. 진서, 엄마 진서 데리고 올게. 놓고 얼른 가자, 얼른 가자. 얍! <laughs> 아이 촉촉해. 자, 진서가 도망간 개로. 도망간 관계로 진서부터 입자. 야, 엄마 아야해요. 자, 이쪽. 하이! 진우 손 어디 있나? 아, 진서도 입을 거야. 가지고 와. 그럼 입혀줄게, 엄마가. 엄마의 thank you지. 얌전히 있을 수 있어? 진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엄마 입혀줄게, 진서도. 자! 와, 진짜. 야, 무슨 스턴트맨이야, 니네? 진짜 대박이다. 성진우. 놀러 나가자, 베이비. 자, 내려와, 얼른. 자, 진우가 문 열어봐. 문 열어주세요. 힘내. 조금만 더 힘내. 조금만 더. 너 오늘 까치발이 안 돼? 잘? 자, 됐다. <laughs> 짠. 뭔지 알지 여러분? 다 피면 들어가. 잠깐 기다려. 알았지? 다 피면 들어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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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 들어가려고? 그렇지. 잘했어요. 짜잔. 진우 준서가 가만히 안 둬있지? 짠! 이야! <laughs> 이게 뭐예요? 와봐, 이거 봐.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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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하늘 봐봐, 얘들아. 이거 봐. 이게 뭐냐면 편백나무. 자, 진서 발이 없어졌네? 진서 발 어딨지? 진서 발 어딨어? 발. 발 꺼내봐, 빨리. 자, 엄마. 잘하네. 어딨지? 잘 봐. 없다. 어딨지? 없다. 잘 봐. 쏘. 어디 갔어? 초록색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여기 찾아봐봐. 여기 봐봐. 이거 봐봐. 한번 찾아볼게. 나 어디 갔나? 어디 갔나? 얘들아 여기 있다. 여기 봐봐. 여기 있네. 초록색. 엄마 따라하는 거야. 봐봐. 이 안에다가 꼬린, 꼬린, 꼬린. 여기다 넣는 거야. 이렇게 꼬린. 자, 진서 봐봐. 꼬린, 꼬린, 꼬린. 자, 진서가 넣어봐. 꼬린. 옳지. 또 꼬린. 그 잘하네. 또 진우도. 잘하네. 꼬린. 옳지, 잘하네. 요거 파란색도 넣어볼까 우리? 꼬린. 그렇지. 또 초록색 넣어볼까? 그렇지. 또 파란색 넣어볼까? 얘들아, 우유. 일로 와. 우유 먹을 사람 일로 와. 엄마 간다. 안녕. 빠이빠이.
왜? 아, 걸렸어. 아이고 미안해. 엄마 빨리 올걸. 가자 가자. 일로와 일로와. 이리 와. 진우 일로 오세요. 일로와. 자, 누워. 누워. 옳지. 눈 닫고. 어우, 잘했어요. 일로와. 자리 잡아. 옳지. 피곤하지? 응. 자, 진서 누워. 응, 누워 누워. 어디가? 이불 다 집어넣고 그냥. 응? 침대에서 드시게? 그래. 아유, 좀 먹어라. 엄마도 쉬자.